및 고령화 현상이 진행되고 이에 따라 전통적인 농촌 공동체의 침체 또는 파괴를 초래하였습니다. 최근 귀농귀촌 인구의 증가에 따라 농업 및 농촌적 생활을 추구하는 기존 원주민과 도시적 생활을 추구하는 이주민 간의 갈등이 유발되고 있고, 이를 해결하는 방법으로 농촌 지역의 새로운 농촌 공동체 형성 및 활성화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마을 만들기 사업이 정부나 지방자치단체의 관중심 하향식 사업인 그 필요성에서 미비함을 느끼고 주민 자치 중심의 주체적이고 지속적인 마을 공동체 역할을 기대하면서 마을 만들기를 위한 공동체의 역량은 무엇이고 또 활성화 방안과 공동체 의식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서론에서 연구 문제로 첫 번째로 마을 만들기가 건강한 공동체가 되기 위한 기본적인 역량 요소는 무엇인가 라는 부분입니다. 두 번째는 농촌 마을 회복을 위한 마을 만들기 활성화 방안은 무엇인가. 세 번째, 농촌 마을을 위한 무안 동탄 약실마을의 공동체 의식은 무엇인가입니다. 참고로 약실마을은 저희 마을에서 아주 가까운 곳에 위치한 지역 공동체인 것입니다. 연구의 필요성과 목적을 보면 농촌이 해답이다 라는 부분에서 내 집 마련과 청년 실업의 출구로서 그 대안으로 귀농정책 및 마을기업 등의 정책들이 정부와 지자체 간 많은 예산을 쏟아붓고 있지만은 현실은 그리 녹록하지 않습니다. 주택 공급에 따른 불균형에 인한 부동산 가격 상승이나 인구의 쏠림 현상으로 인한 교육문화, 삶의 질에 대한 다양한 문제가 대두되고 있는 것도 현실인데요. 그에 반해 농촌은 인구의 노령화 그리고 지속적인 인구 유출로 인한 심각한 지역 공동화가 마을 공동체를 붕괴하고 있습니다. 이런 산업화로 인한 도시의 과밀화 그리고 농촌 공동화의 현상과 그리고 지금 생태계 위기 그리고 식량의 위기나 이런 요소들이 농촌에 대한 부분에도 관심이 더 높아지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공동체 회복을 위한 마을 만들기 운동이 그래서 일어나고 있고, 그것은 단순히 마을을 만드는 그 내용에서 지역 불균형의 상징으로서의 농촌 공동체의 붕괴 상황을 도농 순환적인 생활 중심의 농촌 만들기 살리기, 농촌 만들기를 위한 다양한 시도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역 주민의 공동체 의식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를 살펴보기 위해서 그 사례로 약실마을을 심층적으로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순서를 잘 보세요. 이론적 배경으로 들어가서 그러면 마을 만들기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에 대한 이해입니다. 마을이라고 하는 것은 먼저는 그 단어적으로 물과 땅이라는 공간적이고 지리적 의미와 함께 사람들이 모여 산다는 모을이라는 사회적 의미가 결합한 것입니다. 적어도 이러한 현상은 3000년 이상 사실 지속되어 온 마을 공동체였는데 급속한 현대사회의 산업화 그리고 도시화에 따라서 지금 세계에서 이런 마을들이 해체되기 시작한 것, 이것은 얼마 되지 않은 일들입니다. 이처럼 사람들이 모여 사는 마을은 곧 신뢰와 배려의 사실은 관계 만들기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지역사회라는 말은 행정상의 단위에 더 연관되지만 마을은 사람이 손을 뻗으면 받을 수 있는 인간의 정감과 연결되어 있는 단위입니다. 그래서 물질적 개념보다는 사람을 중심으로 하는 삶과 연관된 개념으로 아무리 물리적 거리가 있다 할지라도 가까운 곳에 사는 사람들이 서로 정신적인 공동체성을 가지고 하나됨을 형성하고 있지 않는다면 이것은 마을이라고 보기가 어렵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소통이 가능한 범위에서 형성되는 공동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마을의 대략적 의미입니다. 그러면 거기에 그 이론적 배경에서 이 마을과 공동체는 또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가입니다. 공동체의 연구는 사실 다양한 측면에서 많은 학자들에 의해 진행되어 왔습니다. 특별히 그 학자들 중에 이 힐러리라고 하는 학자는 공동체라는 것은 일정한 지리적 영역 내에서 하나의 혹은 그 이상의 부가적인 공동의 유대를 통해 사회적으로 상호작용하는 사람들로 이루어진다고 정의합니다. 그래서 지리적 영역과 사회적 상호작용, 그리고 공동의 연대라는 세 가지 요소를 설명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지리적 요소라는 것은 geographical area라고 하는 개념의 공동체 개념입니다. 그래서 공간이라는 공동체를 형성하기 위한 지리적 가장 기본적인 조건으로 공동의 그 관심사, 그리고 이를 교류하는 사회적 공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지리적 공간을 좀 넘어서, 그러니까 지리라고 하는 그 지역적 공간을 넘어서 공간이라는 개념까지 들어왔기 때문에 사이버도 하나의 공간의 개념으로서 공동체를 형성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둘째는 사회적 상호작용입니다. 소셜 인터랙션이라고 하는데요. 이것은 공동체의 개념 요소에서 상호작용은 인간 관계망과 조직, 그리고 사회 체계 및 제도를 포괄하는 일반적인 개념입니다. 공동체가 형성되고 유지되는 과정이며 감정적인 구조를 말합니다. 공간이나 지리적 조건보다는 대면적인 상호작용의 중요성이 더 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공동의 유대 혹은 연대라고 말하는 common ties라고 합니다. 이것은 공동체성의 앞에 두 가지 조건의 공간의 상황의 조건과 상호작용의 결과로서 구성원 상호 간의 연대감을 조성합니다. 공동체 형성은 일정한 장소를 공유하며 단순한 상호 교류로만으로 되는 것은 아닙니다. 구성원 간의 참여도가 높고 사회 통합을 꾀하는 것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공동의 유대 혹은 연대라고 하는 공동체성의 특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론적 배경에 그러면 이 마을 만들기의 선행 연구는 무엇인가입니다. 이 마을 만들기는 일본 나고야시 에이토 지구의 도시개발 시민운동에서 처음 사용됐습니다. 그리고 주민이 참여하는 길을 열었습니다. 그 당시 그 지역의 도시가 쇠퇴해서 주민 스스로가 지역의 내부 환경을 바꾸고 재생시켜 가려고 하는 그런 활동으로 주변의 건물이나 사물 등의 하드웨어적 환경뿐만 아니라 주민의 복지, 그리고 건강, 교육, 그리고 마을 만들기의 구성 등 보다 전반적인 내용을 다루게 되었던 것입니다.
살기 좋은 마을을 만들기 위해서는 지향하는 공동 요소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그 첫 번째는 바로 꿈을 그리는 것입니다. 상생과 희망, 열정과 아름다움을 추구하고 주체적인 꿈을 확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마을의 보물 찾기입니다. 지금도 이것은 우리 지자체마다 하고 있는 일들인데요. 마을의 특징이나 상징, 정통성, 그리고 자원 등을 찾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사람을 세우는 일입니다. 지도자를 발굴하고 현장의 리더의 중요성을 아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의제와 그리고 일감을 발굴하기입니다. 다섯 번째로 관계의 형성이라고 하겠습니다. 이것이 마을 만들기를 하기 위한 선행 연구입니다. 그러면 세 번째로 국내외 농촌 마을 만들기 사업을 하고 있는 사례들을 제가 몇 가지를 연구를 했는데요. 첫 번째 사례를 보면 사실 이런 마을 만들기에 대한 연구는 우리가 전통적으로 우리나라 1970년대 새마을 운동부터 시작해서 이런 일들이 농촌 재건 운동으로서 일찍이 시작되었던 일들입니다. 마을 만들기 사례는 그냥 귀농귀촌이 아니라 그 안에서 서로 도와가며 사는 겁니다. 공동체를 이름을 그 공동체를 같이 이룸으로써 함께 일자리를 마련하고 또 공동 육아를 함께하고 함께 정보를 공유하고 함께 먹거리를 찾고 그리고 함께 그곳에서 삶을 살아가는 소통의 장으로서 필요한 것이 지금 농촌 마을 만들기 공동체의 중요한 요소들 중에 하나인데요. 첫 번째는 임실 치즈마을, 아마 여러분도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곳은 1986년 임실읍 금성리에 공동체를 조직하여서 농업과 농민의 문제를 해결하는 의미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당시 마을은 사실 피폐했던 곳이었고 이 마을에 내려와서 갓 농사를 짓기 시작한 이진아 씨와 그리고 오기선 등의 젊은이들이 공동 생산, 공동 분배라고 하는, 사실 시작은 굉장히 종교적인 출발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것이 지금에 와서는 농촌의 새로운 실마리로서의 가능성으로서 임실 치즈마을이 탄생되고 지금은 상당히 이게 알려져서 사람들로 하여금 임실 치즈는 우리나라 안에 유일하게 자체적으로 치즈를 만들고 또 생산하는 그런 곳으로 성장됐습니다. 두 번째는 화천의 토고미 마을입니다.
화천 토고미 마을은 전형적인 농촌 마을로 북한강 지류인 화포천과 그 비례암, 만산동 계곡이 있는 산수가 수려한 오염원이 없는 청정마을입니다. 이런 곳에서 친환경 농업 시범마을 조성을 위한 친환경 우렁이 농법으로 쌀을 재배하기 시작했고, 쌀, 고추, 감자 등의 친환경 품질 인증을 받으면서 토고미 마을이 농촌 체험 사업을 하게 되고, 그것이 이제 못 사는 농촌 혹은 돈 못 버는 그런 농촌에서 탈피를 하게 되는 그런 굉장히 중요한 시발점이 됐습니다. 2000년부터 도시민과 농업인이 서로 마음을 이해하고 살아가기 위한 도농 교류를 추진하고, 이를 계기로 농촌 경관, 그리고 이야기거리, 볼거리, 먹을거리 등의 이제 2차, 3차, 지금은 이제 4차 산업이라고 하는 부분으로 힐링 팜 이런 개념까지 넘어가고 있는데요. 이런 계기로 2002년 녹색 농촌 체험마을과 정부와 마을로 선정되면서 본격적인 체험 관광 사업이 시작됐던 마을입니다. 세 번째로 고창군 청보리밭 축제입니다. 이것은 좀 연구가 됐던 그 시기가 되었고, 또 지금도 지자체에서 이런 농촌들을 살리기 위한 연구들이 많이 축제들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당시 그곳은 상당히 일찍이 시작됐던 것으로서 전북 고창군 공원면 청보리밭 축제가 2005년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이렇게 연결되고 있고, 또 여러 가지로 발전되어서 전라북도는 청보리밥이 있는 학원 농장을 둘러싸고 있는 동서남북 방향의 4개 마을로 형성된 그 권역이 이 일로 인해서 그 테마파크 지역이 형성되고, 그리고 그 지역이 이렇게 연대하면서 농촌 공동체가 활성화되는 그런 효과를 가져오게 됐습니다. 국내 공동체, 농촌 공동체뿐만 아니라 외국 공동체 사례를 한 3개 정도를 제가 찾았는데요. 이 부분은 농촌 공동체로서 우리와 가장 접근성이 비슷한 요소들 중에 하나가 일본의 유후인 마을입니다. 유후인 마을은 오이타현 중앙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벳푸시와 인접해 있고 주변에 산들로 둘러싸인 고원 마을입니다. 그 분지의 마을이 형성되어 있는 곳인데 핵심 자원이 관광, 온천 관광입니다. 유후인, 스기하라, 유노히라 등의 세 곳의 온천지대가 있는데 일본 제3위에 있는 지역입니다.
이곳의 형성 과정을 보면 1951년 댐 계획 반대 운동, 55년 고향 온천지 만들기 사업, 71년 유후인을 생각하는 내일을 생각하는 단체 결성, 그리고 75년 쿠아오트 구상과 구상의 부상, 그리고 90년 윤택한 마을 만들기 조례 실시, 91년 마을 종합계획 수립 등으로 현재까지 70여 년의 기간에 걸치면서 마을이 발전하고 지속적으로 그곳이 정착되어가는 그런 굉장히 성공적인 지속 가능한 마을로서의 모습을 우리는 보여줬습니다. 지금은 영화제나 또 별이 빛나는 밤하늘 아래에서 콘서트 음악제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매년마다 열리면서 널리 퍼져 있는 문화적 컨텐츠를 결합한 곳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는 영국 글래스고 지역인데요. 영국의 문화활동을 통한 지역 재생의 모범 사례를 보여주는 북서부 지역에 있는 글래스고 지역입니다. 스코틀랜드 클라이드강을 배경으로서 항구 도시인데요. 그곳은 세계적 수준의 산업도시였으나 이곳이 60년대에 경기가 침체되면서 공장들이 동유럽이나 아시아로 옮기면서 자연스럽게 그곳이 인구 감소가 됐던 그런 경제력으로도 굉장히 힘들었던 지역이었습니다. 근데 이곳을 도시재생을 시작하면서 글래스고 지역이 민관 합작으로 해서 합창제, 재즈 음악 이런 것들로 인해서 다시 이곳이 도시재생시키는 형태로서 발전한 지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유네스코에 등록이 된 그런 성공적인 마을입니다. 세 번째는 미국의 솔뱅 지역입니다. 이곳은 1911년에 덴마크에서 이주해 온 사람들이 이 지역을 형성하게 되면서 일어난 곳인데, 그들은 도시를 개발할 때 반드시 덴마크의 전통을 지키면서 도시를 개발하려고 이미 플랜을 짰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주도적으로 건축물의 스타일을 덴마크식으로 만들고, 그리고 솔뱅을 홍보할 팜플렛을 만들어서 46년에 전국적 잡지였던 Saturday Evening Post에 그 솔뱅의 독특함을 이야기하고 사진을 싣고 이러면서 전 세계적으로 확대된 그런 관광 명소가 된 곳입니다. 지금은 그곳이 덴마크 농촌으로서의 아주 전형적인 성공을 가져왔습니다.
연구 방법은요. 제가 연구 대상은 본 연구는 2020년, 22년 4월부터 22년 6월까지 약실 만들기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연구 참여자를 대상으로 인터뷰 질문은 총 3회 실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회기별 50분에서 약 120분 동안 그 지역 안에 있는 한옥 카페에서 지역 주민들과 참여하고 또 연구를 했습니다. 그곳에 사실은 몇 분이 좀 빠졌는데 그 안에 지역 목회자도 사실은 제가 같이 만나서 제가 지역민에 대한 연구를 했던 부분입니다. A 참여자는 그중에 이 사업을 처음 시작했을 때에 전체 플랜을 짰던 이장님이 계셔서 그분과 이야기를 하면서 아주 자세하고 또 그 어려운 것들을 이야기를 했고요. 나이가 지금 62세이십니다. 운영위원이셨고 이장이었습니다. 그리고 비참여자는 57세로서 그곳에서 그때 당시 카페를 한옥으로 만들고 그리고 지금까지 카페를 운영하고 계시는 분이신데요. 여자분이시고 그래서 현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게 됐습니다. 연구 방법은 약실 만들기에 대한 첫 번째로 역량입니다. 무안군 몽탄면 약실 마을 만들기는 21세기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각자 도생의 개인보다는 현대사회의 대안으로 공동체성을 요구하는 차원에서 그 현실에 대한 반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당시 연구 참여자의 그 부분으로서 제가 인터뷰를 했는데요. 약실마을은 무안박씨 집성촌으로 이루어진 전형적인 산골 마을입니다. 당시 고향에 살면서 마을 회관에서 회의할 때면 전부 노인들만 살고 있는 것을 보면서 10년 후엔 마을엔 아무도 남아있지 않겠구나. 그때 당시 이분 나이가 40대 후반이었는데요. 하는 마음이 들었어요. 그래서 생각하기를 어떻게 하면 우리 마을이 다시 사람들이 많아지고 도시에서 찾아올 수 있는 마을을 만들 수 있을까 고민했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군청에 갔다가 군청에서 일하는 친구를 만나 상담하면서 당시 무안군에 우수마을 가꾸기 사업이 있다는 정보를 알게 되었고 그 최우수 마을은 1억의 상금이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마을 가꾸기 사업을 위해서 마을 앞에 묵혔던 밭들을 전부 장비를 들여서 정리하고 또 마을 바라보는 개울 건너 낮은 산에 있는 그 마을 전체를 온통 그때는 칡넝쿨이 가득해 있었는데 그 쓸모없는 땅을 그곳에 전부 개간하고 더덕을 모두 밭에다 심었습니다. 당시 주민들이 자신들의 묵혀있는 땅들이 쓸모있는 땅으로 변하게 되면서 너도 나도 함께 하겠다고 자원하기 시작했고 마을이 깨끗해지면서 최우수 마을에 선정이 됐고 또 1억의 상금을 받게 됩니다. 그것이 계기가 되면서 군청 공무원들이 심사를 위해 방문하게 됐는데 각 부처의 공무원들이 다 오게 되면서 그때부터 이 약실마을의 마을이 활성화되기 시작합니다. 지방자치 시대가 본격화되면서 주민의 삶의 질 향상과 지역 공동체 활성화 모색을 도모하며 주민 참여형 만들기로서 행복마을 조성 사업이 추진됐고요. 그리고 전라남도는 농산어촌에서 사라지는 한옥을 계승하고 이를 통해서 주민들의 삶의 질을 개선하고 동시에 도시민을 유입하고 더 나아가 마을의 경제적, 사회적 활성화를 위해 사업을 추진하게 됩니다. 이 내용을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2006년 행복만들 마을과가 신설되고 2007년에 전라남도 한옥 지원 조례가 제정되면서 이를 근거로 한옥 시범마을 건축비 보조금으로 2천만 원, 융자금으로 3천만 원, 총 5천만 원을 지원받습니다. 이것이 이제 각 개인에게 해당된 거예요. 우리 집을 내가 그렇게 짓겠다 하면 그렇게 이제 정부에서 지원을 해줘서 행복마을 만들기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그때 이제 이 카페를 만들었던 그 분이셨는데요. 이 인터뷰를 통해서 보니까 약실마을은 당시 최우수 마을로 선정되면서 그 계기로 좀 더 마을을 변화시키기 위해 시작한 것이 당시 전라남도의 사업으로 진행되고 있는 한옥마을 조성 사업이었습니다. 그래서 마을 회의를 통해서 한옥마을 조성 사업을 신청하게 되었고, 그리고 시작되면서 전라남도에서 한옥마을 조성 사업, 무안군에서 농촌 전통 테마마을, 녹색 농촌 체험마을, 살기 좋은 마을, 전원마을 조성사업, 이 아주 다양한 부분들이 아주 동시다발적으로 진행이 되면서 마을이 활성화되기 시작했어요.
세 번째는 약실 마을 만들기 의식인데요. 이 마을 만들기 의식이라는 것은 사실 학자들마다 견해가 조금씩 다릅니다. 대체로 공동의식, 유대감을 포함하는 개념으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니스벳이라는 사람은 서로의 상호작용이 가능한 영역을 공동체로 전제하면서 마을 만들기 의식을 함께 살고 일하면서 겪어온 집단의식이라고 규정합니다. 마을 만들기는 지역에 공유한 자원을 기반으로서 지역 주민들의 복지를 비롯해서 경제, 사회, 문화, 환경 등 종합적인 삶의 질 향상을 모색하는 주민 자치 운동입니다. 그때 참여자의 그 인터뷰를 보면요. 처음에는 주민들이 자신들의 밭과 집이 변하고 마을이 바뀌는 것을 보면서 대표가 하는 것을 전적으로 밀어주고 또 같이 협력했습니다. 바쁜 농사철에는 주민들이 바쁜 대표를 위해서 이 대표는 그때 당시 이장은 막 전국을 순회하고 돌아다녔어요. 그러다 보니까 거의 밭농사, 논농사를 못 지을 형편이 돼버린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 주민들은 그 대표를 위해서 밭을 같이 내주고 집에 없을 때는 농작물을 같이 손봐주고 이러면서 공동체가 이렇게 형성됐습니다. 그러나 그 이익에 따른 자기 개인의 이익에 따른 일들이 서로 오해가 일어나면서 나중에는 분쟁이 있고 결국 그 일을 시작했던 그 이장은 거의 일이 마무리되는 단계에서 이장직을 내려놓을 수밖에 없는 마을 안에 분란이 일어나고 분쟁이 일어났던 것을 아쉬움으로 남겼습니다. 결론 및 제안입니다. 마하트마 간디는 인도에 대한 독립을 이야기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인도를 살리기 위해서는 70만 개의, 당시 그 인도가 70만 개의 마을이 있었는데요. 70만 개의 마을 공화국이 필요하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마을이 살아야 국가가 산다. 이런 그 모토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면서 근본적인 표현으로서 국가로서의 모든 기능은 마을 안에 있다. 마을은 생존에 관한 문제에 있어서 독립적이지만 그러나 필요한 다른 많은 경우에 있어서는 상호 의존적인 하나의 완전한 공화국이라고 진술하고 있습니다.
이런 원칙을 가지고 무안군 몽탄면 약실마을을 통해 농촌 만들기 활성화 방안에 대한 연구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는 농촌 마을 만들기의 성공 역량은 주민 구성원의 참여에 있습니다. 농촌 마을의 공동 목표와 가치를 설정하고 공동의 합의된 목적을 수행하는 데 있어 개인이 자발적 참여가 중요한 것입니다. 둘째는 지역 특성에 맞게 물리적 공간과 환경을 제공하는 마을 단위 종합계획을 마련해야만 합니다. 셋째는 다양한 인프라 구축과 주민 간의 상호 역할 분담 체계 등 유기적 관계 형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농촌 마을 만들기는 소수의 사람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먼저 주민과 주민 간의 소통과 신뢰가 형성되고 그 형성된 신뢰와 협력 아래 다양한 갈등이 해소되고 그리고 맞춤형 해결책으로 그것들이 강구되어야 합니다. 본 연구에 있어서 제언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는 결국 공동체의 문제는 사람의 문제이지 그에 따른 정부 지원이나 제도나 다양한 프로그램은 그 다음에 부차적인 요소입니다. 따라서 활성화와 지속성이라고 하는 측면에서 시민 교육을 통한 도농의 상생함을 인식해야 하고 더불어 의식을 함양해야 합니다. 둘째는 마을 만들기가 주민들의 지속적 참여를 이끌어내기 위해서는 민주적 의사결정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 과정을 위해서 회의 기법을 적극적으로 도입하고 리더와 마을 내 갈등을 원만히 해결할 수 있는 기획가와 사업 담당자가 갈등에 따른 해결 스킬을 배워야 합니다. 주민들의 역량 강화를 위한 자체 지원 방안과 외부 협력을 통한 방안들도 체계적으로 실시할 필요가 있는 것을 이번 연구를 통해서 제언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